네, 경남 산청에서 산불이 난 지 벌써 엿새째입니다.
당국이 헬기 등을 투입하며 진화 작업을 벌이고 있지만 진화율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현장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임형준 기자.
네, 경남 산청군 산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예, 산불 상황 전해주시죠.
네, 제 뒤로 멀리 보이는 곳이 구곡산입니다. 오전까지만 해도 연기가 눈에 띄지는 않았는데 오후 들어서면서부터 이 산등성이, 산등성이 쪽에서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진화율은 오늘 정오 기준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어제부터 오늘 오전까지 팔십 퍼센트대 수준을 기록한, 기록한 것과 비교하면 떨어진 수치입니다. 추정 산불 영향구역은 천칠백이 헥타르입니다. 전체 화선 육십사 킬로미터 가운데 사십팔 킬로미터가 진화됐고 남은 화선은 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주민들은 집을 떠나 임시 대피소에서 머무르고 있는데요. 산청군은 오늘 오후 시천면 동당마을 등, 동당마을 등 두 곳, 삼장면 대포마을 등 네 곳, 모두 여섯 곳 마을 주민들에게 즉시 대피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진화 작업의 관건은 기상 조건인데요. 어제 오후 산청에 내려진 강풍주의보는 밤에 해제됐지만 오늘도 종일 건조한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산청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된 상태인 건데요. 해가 지면서 당국은 지상장비와 인력만을 동원해 야간 진화 작업에 나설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경남 산청군 산불 현장에서 YTN 임형준입니다.